스마트 센서 쓰레기통. 이 제품은 뚜껑을 손으로 열지 않아도 되는 편리한 휴지통입니다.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 근처 손을 갖다 대면 자동으로 뚜껑이 열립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쓰레기통에 맞는 일회용 봉투가 들어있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적당하며 건전지는 에이에이 사이즈 두 개를 사용합니다. 옵션으로 팔 점 오 리터, 구 리터를 선택할 수 있으며 센서 감지 후 영 점 삼 초 후 뚜껑이 열리기 때문에 매우 빠릅니다. 오 점 오 초 뒤 자동으로 닫힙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안드로이드 십이 내장된 빔 프로젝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약 구만 원대 구매하였으며 안드로이드 십이 내장되어 있어 유튜브, 넷플릭스 등 스마트폰이나 다른 기기 연결 없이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통 십만 원대 미만 빔 프로젝터는 안시 루멘이 낮아서 어두운 장소에서만 사용할 수 있지만 이 제품은 사백 안시 루멘으로 어둡지만 조명이 있는 곳에서도 영상을 볼 수 있어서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참고로 야간에만 사용한다면 사백 안시 루멘 이하 제품을 사용해도 좋지만 조명이 있는 저녁에 사용한다면 최소 사백 안시 루멘 이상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십이 내장되어 있어 원하는 어플을 설치할 수 있으며 와이파이 연결 후 유튜브, 넷플릭스 등을 단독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전용 리모컨과 빔 프로젝터, 아답터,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빔 프로젝터 하단에는 삼각대를 부착할 수 있는 홈이 있기 때문에 삼각대를 이용해 편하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빔 프로젝터 사양, 밝기 사백 안시 루멘, 입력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헤드폰 잭, 유에스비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램 이 기가, 내장 메모리 십육 기가, 와이파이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지원, 포케이 지원, 투사거리는 약 이에서 삼 미터로 팔십에서 백이십 인치까지 지원됩니다. 내장 스피커가 있기 때문에 별도 스피커를 연결할 필요가 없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일 점 이 육 성능보다
전원 버튼을 누르면 안드로이드 티비처럼 메인 화면이 구성되어 있으며 설정에서 와이파이 연결과 구글 계정을 먼저 연결해야 합니다. 모든 연결을 마친 후 플레이스토어에서 원하는 어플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흰색 실크 벽지에 빔을 쐈는데 조명이 있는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보였으며 조명을 껐을 땐 선명하게 잘 보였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연결을 통해 제가 주로 하는 디아블로 투 리저렉션 게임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천장에 비췄는데 선명하게 잘 보였으며 에이치디엠아이 연결 시 끊기는 점도 없었습니다. 단점은 팬 소음이 좀 있지만 영상을 시청하는데 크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만약 집에 나스가 있다면 네트워크 연결을 통해 영상을 시청할 수 있으며 특히 내장 스피커 음질이 예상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일 점 이 육
사실 십만 원 미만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 중 안드로이드 십 내장에 사백 안시 루멘 밝기, 와이파이 연결과 스피커 내장까지 되는 기능을 사용한다는 건 정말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성능보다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나 안드로이드 티비, 아이피티비 셋톱박스 연결해 넷플릭스 등 영화를 볼 때 유용한 제품입니다. 키보드, 마우스 터치, 키보드, 볼륨 조정 등 단축키 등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는 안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연결할 때는 오티지
그래서 이 제품은 고화질 빔 프로젝터에 비할 수는 없지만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서 아이들 동영상 시청이나 집에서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 오티티 영상을 시청할 때 또는 캠핑장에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동이 편리하기 때문에 게임을 할 때 단축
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 중인 가성비 높은 제트기 드론 제품 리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델명은 브이 십칠 알씨 제품이며 색상은 두 가지입니다. 리모컨은 이 점 사 기가 이 채널이며 비행시간은 약 십오 분, 삼십 분, 사십오 분입니다. 하지만 실제 사용해본 결과 드론을 띄운 상태에서 약 오 분 이상 지속적으로 사용이 가능했지만 드론 이착륙을 자주 했을 땐 사용시간은 약 오 분 정도로 짧아졌습니다. 그래서 사용시간은 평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여분의 배터리도 넉넉하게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전 배터리 세 개를 옵션으로 구매했습니다. 리모컨 배터리는 에이에이에이 사이즈 두 개를 사용합니다. 드론 사이즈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프로펠러 네 개가 본체 안에 숨겨져 있어서 드론 조종 중 프로펠러 날개에 파손되거나 다치는 일이 없어서 좋았습니다. 본체도 일반 플라스틱이 아닌 가볍고 충격에 강한 이피피 소재로 만들어져서 그런지 드론이 충격을 받았을 때 잘 부서지지 않았습니다. 구성품은 배터리 세 개, 프로펠러 날개 네 개, C타입 유에스비 충전기, 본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드론 조종은 처음이다 보니 조작이 미숙한 점이 많았지만 작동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었으며 hovering 등 드론 조종 방법은 몇 번 사용하다 보면 금방 익힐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론이 갑자기 튀어나가거나 높낮이 고도 조절이 편리하기 때문에 드론을 처음 입문하신 분들도 쉽게 조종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아이들이 사용하기 안전하고 편리한 장점이 있으며 장난감처럼 막 쓰기 좋고 드론 입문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이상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 중인 가성비 높은 드론 제품을 알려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제품을 소개해드릴 걸 약속드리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 K베뉴에서 구매한 한성 사십삼 인치 에프에이치디 티비 리뷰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K베뉴에서 판매하는 제품은 국내 판매자가 입점해 파는 제품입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티비 본체와 사용설명서, 스탠드 고정다리 이렇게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백구 센티미터, 즉 사십삼 인치 크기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참고로 전 벽걸이 티비로 사용 예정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패널을 사용하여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요 기능 소개, 에프에이치디 해상도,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패널, 아이피에스 삼사이각 패널을 사용하여 백칠십팔 도의 넓은 시야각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보더라도 색 왜곡 없이 선명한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입력 단자 소개, 에이치디엠아이, 아르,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티비 알에프 안테나, composite, 오디오 음성 입력, 광출력 optical, 이렇게 다양한 입력 단자를 통해 여러 기기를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기능, 팔 와트의 듀얼 스테레오 스피커가 있어서 최대 십육 와트의 사운드로 영화나 음악을 생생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추가 기능, 엠에이치엘 스마트폰 미러링, 엠에이치엘 기능을 지원하여 스마트폰 화면을 티비로 쉽게 미러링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미디어 재생, 유에스비 포트를 통해 저장된 영상과 사진을 쉽게 재생할 수 있습니다. Chroma subsampling 사사사, chroma subsampling 사사사를 지원하여 더욱 선명하고 디테일한 색상을 제공합니다. 화면 크기 사십삼 인치 백구 센티미터, 해상도 천구백이십 엑스 천팔십 풀 에이치디, 밝기 이백이십삼 암, 명암비 천이백일, 응답속도 팔 미터 아스, 소비전력 칠십오 와트, 무게 스탠드 포함 오 점 구 킬로그램, 스탠드 제외 오 점 사 킬로그램.
디자인도 깔끔하고 크기도 작아 자동차에도 사용하기 편리했습니다.
벽걸이 티비 설치 후 테스트를 했는데 영상도 화질이 선명하고 티비 스피커에서 나는 소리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내장 공기 펌프는 탈착식으로 되어 있으며 매트리스에 끼워서 바람을 넣거나 뺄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람을 넣을 때는 바람 넣는 아이콘을, 뺄 때는 바람 제거 아이콘을 선택하면 됩니다.
베개를 쉽게 충전할 수 있으며 기타 풍선이나 물놀이 튜브 등 다양한 튜브에 바람을 넣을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매트리스를 받은 후에는 팽창시켜서 팔에서 열두 시간 동안 그대로 두어 바람이 빠지는지 확인하시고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과도한 팽창은 피해주세요. 이 매트리스는 가성비가 좋아 캠핑이나 여행, 집에서 침대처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 특히 내장 펌프를 이용하기 때문에 사용이 편리해 가성비가 좋았습니다.